저희 오늘 영상의 제목이 긴급공지 마지막 방송인데, 마지막 방송이 맞긴 맞아요. 맞긴 한데 약간의 반전이 있으니까 꼭 나가지 말고 꼭 들어주세요.
아, 막방 <laughs> 절대 안 돼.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채널은 당연히 계속 유지할 겁니다. 뭐 웃긴 얘기일 수도 있고, 되게 <laughs> 어이없게 들으실 수 있긴 한데, 이제 3년 동안 제가 영상을 계속 찍었잖아요. 제 모습을 계속 보다 보니까 제 얼굴이 3년 동안에 점점 늙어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거에 대한 피드백을 정말 너무 많이 받았어요. 옆에 있는 이 친구부터 해서 저희 가족들까지도 얼굴이 점점 노화가 심하게 되어가고 있다. 근데 그 노화 중에 하나가 제 눈 처짐이었어요. 눈이 계속 처져간다고 이렇게.
눈이 점점 감겨가요.
<laughs> 예, 감겨가고 눈도 실눈처럼 뜨는 게 점점 편해지고. 아이 그래, 그냥 쌍꺼풀 수술을 하자. 예, <laughs> 그렇게 해서 예.
수술해도 또 내려.
<laughs> 맞아요. 그럴 것 같긴 한데 제가 생각을 한 게 10년 후에는 무조건 할 것 같더라고요.
너무
그땐 분명히 눈이 더 처질 것 같고, 그래서 10년 후에 할까 지금 할까를 고민하다가 지금 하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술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내일, 바로 내일 수술이에요, 여러분. <laughs> 내일 아침 10시에 수술합니다. 이 얼굴로 마지막 방송입니다.
해야 되나?
네.
아, 맞네.
<laughs> 네,
<clears throat> 자연산 얼굴 상태는 마지막이긴 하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고작.
무쌍 마지막 방송.
아, 맞네. 무쌍 마지막 방.
<laughs> 와, HK님께서 눈매 교정도 했고 라섹도 같이 하셨는데 인생에서 가장 값지게 쓴 돈이라고 생각을 하신대요. 그러니까
저요? 하나도 아쉽지 않아요. <laughs> 저 너무 기대돼요.
약간 새 남편을 맞이하는 기분인가? 약간 <laughs> 그런 기분인가요?
그런가? 그래서 기대가 되나?
저희 채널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린다고 이제 여기 채팅을 해주셔서, 처음에는 비욘드 닥터라는 이름으로 채널을 운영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건강에 관련된 컨텐츠를 방송을 하고 있었고, 이제 만성질환을 좀 관리해주는 이런 개념으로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단순 만성질환을 관리해드리는 게 아니라 분석을 통해서 이제 최선의 의사결정을 해드리는, 최선의 분석을 드리는 그런 포맷을 어느 순간부터 가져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채널도 그런 식으로 조금 성격이 바뀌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중간에 빅데이터 닥터라는 이름으로 채널의 이름을 변경을 했고, 회사명도 빅데이터 닥터로 채널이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두 가지 운영을 하고 있어요. 빅데이터 닥터 채널 겸 회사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빅데이터 닥터의 대표님이 여기 이제 피은선 대표님이세요. 저희는 부부관계입니다. 와, 진짜 많이 들어와 주셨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이고, 시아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 어머. 오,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와, 최하나님.
제가 공부하려는 분야에 정말 많은 영감과 도움을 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싶었다고 하네요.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해요. 예.
최하나님께서 얘기를 주셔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저희가 영상을 3년 동안 컨텐츠 제작하면서 제가 읽었던 논문들 개수를 대략 보니까 논문이 한 거의 1000편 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보고 정말로 깜짝 놀랐어요. 얻었던 인사이트들을 최대한 영상에 좀 잘 녹여내려고 했었는데 아마 그 영감을 좀 받으셨던 게 아닌가 합니다. 최하나님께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에 책 지금 내려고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책을 이미 다 썼어요. 책은 이미 다 썼고 제가 원고를 한 40군데 정도를 다 보냈는데 그 중에 3군데 정도에서 지금 연락이 온 상태예요. 2군데에서는 지금 미팅을 하자고 연락이 왔고, 이제 한 군데에서는 바로 계약도 하자고 이렇게 연락이 와서 아마도 이제 책이 나오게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아마 추석 지나고 뭔가 좀 방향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음,
빅데이터님이 드시고 있는 영양제는 뭐가 있을까요? 예.
맞아. 많이들 여쭤봐 주셔가지고.
근데 정말 많이 여쭤보죠. 사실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사실 책에도 실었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영양제를 하나도 안 먹고 있어요. 궁극적인 목적에 맞춰서 지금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건강에 더 다가가는 본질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고지혈증이 있어서 고지혈증 약 스타틴만 지금 현재 복용하고 있어요.
엄청 많이 드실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영양제?
<laughs>
<laughs> 하나도 안 먹어요. 예, 영양제.
음,
주사 맞는 건 어떤지. 뭐 당연히 비타민 D를 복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 필요하다면 당연히 복용을 해야 되는데, 먹을 수 있으면 먹는 거를 먼저 우선적으로 권고가 되고요.
음, 음,
주사는 그 이후의 문제예요.
음,
그래서 먹지 못할 경우에만 주사를 맞도록 권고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사 자체가 부작용이 되게 심할 수 있거든요. 약간 의아해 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아요. 저희가 건강 관련 콘텐츠를 계속 올리고 있는데 어느 시점부턴가 팔란티어라는 생소한 기업에 대해서 자꾸 내용을 올리니까, 근데 저희가 하는 일이 현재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그 IT 빅데이터 분석 기업이거든요. 그 기업의 DNA랑 너무도 똑같다는 걸 알게 돼서 저희의 롤모델이에요. 기업을 좀 소개해드리고 저희가 그 방향으로 가고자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제 책의 주제도 이제 그냥 건강에 대한 컨텐츠가 아니라 테슬라와 팔란티어가 문제를 해결해가는 방식으로 건강도 해결해가는 그런 관점을 제시하는 저 나름 획기적인 관점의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 그 광고 협찬 이제 연락이 오는데, 저희 채널 성격 아시잖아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어떤 영양제를 좀 객관적으로 평가하다 보니까 권장하지 않는 얘기들도 많이 드리고, 그런데 저희 채널에 그렇게 영양제 협찬 광고가 엄청 많이 들어와요.
음.
<laughs> 그래서 저희가 다 쳐내고 있는데, 얼마 전에는 치킨 협찬도 들어왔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치킨 먹으면서 저희 <laughs> 그 영상 <laughs> 콘텐츠 방송을 해달라고 막 이런 협찬도 들어왔었어요. 예. 본업에 요즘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요즘에는 계속 책 쓰는 거에 거의 몰두해 있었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다 책 쓰는 걸 끝내서 요즘에는 또 책 내용이 저희 채널에서 다루는 건강과 그리고 나머지 테슬라와 팔란티어와 관련된 내용을 이제 계속 접목시키다 보니까 그 주제에 거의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책 쓰는 거.
MBTI는 저는 ENFJ, ENFJ고 어떻게 되죠?
저는 INTP입니다. 근데 무조건 T라고 닥터님.
<laughs> 저 그렇게 많이 T라고 생각하시는데 완전 F예요. 완전 F.
제가 완전 T예요.
네, 저는 완전 F고, 저희가 밥을 먹으러 갔는데, 아, 낙지였나요?
<laughs>
문어였나요? 네.
낙지, 낙지. 연포탕.
연포탕. 예, 그래서 뜨거운 물에 낙지를 넣어서 낙지가 막 이렇게 죽어가는 <laughs> 장면을 보고 <laughs> 저는 이제 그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낙지가 그날따라 되게 막 힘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축 늘어진 채로 와가지고 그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막 발버둥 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제가 그날 그 낙지를 먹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피은선 대표는 그 장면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날 좀 둘이 티격태격을 했었었는데,
항노화 관점에서 단식으로 인한 적당한 스트레스가 장수 유전자를 활성화시킨다는 의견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노화의 영역이 미지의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네이처에서 그 리뷰 논문이 하나 나왔는데 여전히 뭐 정확히 모른다라는 게 일반적인 대세이긴 하지만은 시험관 연구 수준에서 동물 실험 수준에서 그나마 나오고 있는 이론은 가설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그나마 이제 지지를 받고 있는 게 저칼로리를 섭취하는 겁니다. 의사로서 사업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라고 해주셨는데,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의사는 의사가 된 순간부터 죽기 직전까지 그 상태가 발전 없이 그대로 끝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끝이 보이는 인생이에요. 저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 의사로서의 삶을 계속 유지한다라는 게 저한테는 오히려 더 힘들었던 일인 것 같아요. 기술 기업에 관심이 생기시면서 의료 데이터 사업을 구상하셨나요? 아니면 의료 데이터 사업을 하시다 보니 자연스레 투자도 빅데이터나 AI 기업에 관심을 가지신 건가요? 근데 일단은 완전 별개의 영역으로 갖고 있었고요. 테슬라나 팔란티어는 그대로 관심을 갖고 있었고 지금 하는 일도 그대로. 그런데 이제 그 둘의 교차점을 저도 영상 컨텐츠들을 계속 만들면서 좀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계속 그걸 더 파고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책까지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인생 영화? <laughs> 저희는 일단 좀 반전 영화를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반전 영화 저는. 예.
거의 지금 나와 있는 거의 웬만한 유명한 반전 영화는 다 봤고.
맞아요, 맞아요. 일단은 뭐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는 너무 좋아해서 예, 다 봤고, 와, 그을린 사랑 완전 재밌게 봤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티라도. 응? 어.
기억 안 나지?
아, 알아, 알아, 알아.
영화, 전쟁 영화는 맞아, 맞아.
전쟁 영화. 그 엄마가 아, 맞아.
거기까지.
이거 스포라서 안 되겠다.
<laughs>
오.
와, 황종민님, 황종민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 황종민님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세계여행 말고 또 버킷리스트 있으신가요? 아, 근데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희가 모토로 삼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선한 영향력이라는 거를 좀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경제적인 자유, 아까도 얘기했었지만은 경제적으로 영향력이 주변에 끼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저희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정말로 선한 영향을 제대로 끼치고 싶어요. 그게 일단 저희의 가장 큰 첫 번째, 그게 세계여행보다도 일단 어떻게 보면 1순위인, 저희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거, 그걸 첫 번째로 삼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주류 의학을 공부하신 입장에서 기능의학은 어떻게 보시나요?
관점을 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분야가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한의학도 있고 일반 양의학이라고도 하고 기능의학도 있고 대체의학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점점 이게 하나로 통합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궁극적으로 나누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근거로서 그게 입증이 됐는가, 입증이 된 근거가 있느냐, 이게 결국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기능의학이든 대체의학이든 그 효과가 입증된 근거가 명확하고 모두가 공신력 있게 그것을 인정한다라고 한다면은 그 영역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주류 의학에서 그 근거들이 많이 있는 편이고 공신력 있게 인정되고 있는 경향이 좀 있긴 하죠.
와이키키 바나나님이 핸드폰 배경화면은 지금 뭔지? <laughs> 이런 질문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질문 너무 진짜 감동이다.
<laughs>
집시 작가님 그림이거든요.
까매졌.
됐나요?
<laughs>
보이시나요?
가까이 해드려야 될 것 같아. 내가 해드릴게.
이렇게? 꺼져가지고.
요거 하고 있다고 하네요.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저는 발라드 <laughs> 좋아하고, 그리고 원래 노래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발성 연습도 요즘 계속 하고 있거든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음반을 낸 적이 있어요.
깨알 홍보.
예, 싱어송라이터 한 적이 있었었는데,
공연도 많이 했었어요.
네, 홍대에서 공연도 많이 하고 했었습니다. 빅데이터 뮤지션. <laughs> 빅데이터 뮤지션. 프로 가수는 아니고 그냥 제가 좀 뭔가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언더 인디 가수라고 해야 되나?
그때 이제, 예, 싱어송라이터로 음악 만들고 공연을 했던 적이 잠깐 좀 있었습니다. 타시는 차는 뭔가요? 아무튼 저희만의 어떤 철학을 세우고 경제적인 계획을 세우고 사업을 하고 뭐 이런 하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 차가 필요 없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희 기준에서는. 그래서 저도 그 전까지 막 되게 보여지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래서 당연히 이제 고급 비싼 외제차, 수입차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꽂혀 있었고, 더 계속 업그레이드 해가는 그런 방향을 그리고 있다가 어느 한순간에 차를 다 팔아버렸습니다. 지금 차는 없고 쏘카 이용하고 있어요.
차가 없게 되니까 완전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 바뀌지 않나요? 네.
맞아요.
뭐가 제일 첫 번째로 바뀌었어요?
차가 없으니까 좀 대중교통 많이 이용하면서 좀 더 걷게 되는 것 같아서 그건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잘 안 나가게 되는 거. <laughs>
그러니까 불필요하게 안 나가게 되는 거. 예.
맞아.
꼭 나가야 될 때는 당연히 이제 차를 이제 쏘카를 이용해서 하지만은 굳이 나가도 되지 않는 상황에 차가 있을 때 나가게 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게 된 것 같아요.
음.
산책을 저희가 정말로 많이 하고 즐겨 했는데 산책하면서 저희 인생이 거의 바뀌지 않았나요?
아, 그쵸.
예.
전주에서 이제 시골에 살면서 할 게 없으니까 산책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계속 산책을 했는데, 예, 산책을 하면서 이제 가장 놀라운 점, 산책을 꼭 해야만 안 하던 대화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좀 대화 좀 하십시다.
아?
<laughs> 그렇지 않나?
아, 댓글 보느라 뭐라고 했어?
그러니까 산책을 해야만 안 하던 대화를 우리가 하게 되잖아.
아, 그치. 맞아, 맞아.
그러면서 더 딥한 대화로 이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우리 간의 어떤 인생관이 되게 확실해졌다고 해야 될까?
음, 음,
집안에서 딥한 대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딥한 대화라는 게 우리 요이 땅 딥한 대화를 하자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환경에 갔을 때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관점의 대화들이 시작이 되잖아요.
음, 맞아.
그러면서 이전에 없던 관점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대화도 딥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산책이 정말로 너무 큰 인생의 변화를 가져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렇게 나만 알고 싶은 채널이란 얘기를 해주실 때 너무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감동이다.
정말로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진짜.
여기 강원에이스님은 의사분이신 것 같아.
음.
진료실에서 환자에게 설명이 필요할 때 저희를 인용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와, <gasps> 감사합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최근 들어서 그 의사분들께서 댓글을 되게 많이 달아주기 시작을 하셨어요.
음,
도움을 정말 많이 받고 계신다고. 같은 동종업계 분들께도 이렇게 뭔가 좋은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로 좀 많이 최근 들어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영양제를 너무 많이 줘요.
맞아, 이러신 분들 막, 음, 음, 그러게.
<laughs> 영양제를 안 먹을 수 있게 설득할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는 정말 제 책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이게 그 소크라테스식 질문인가요? 계속 그 질문을 질문에 질문을 계속 해가는 방식이 있잖아요.
어, 그거 도움될 수도 있겠다.
예. 그러니까 영양제를 왜 먹어야 되는가부터 시작을 해서 하나하나씩 질문을 파고 들어가게 되면은 아마 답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리면. 아,
왜냐하면은 건강해지려고 영양제 먹는 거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그 다음 질문을 생각해 봐야 돼요. 건강이 뭔데? 그럼 건강을 구체적으로 정의를 해야 되거든요.
맞아, 맞아. 음,
그걸 찾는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음, 소크라테스 화법으로 하면 부부싸움 하는 거, 아,
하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그래서 싸움이 잠깐 끝나지 않고 살짝 심해졌다가 이제 오그라드는데, 제가 약간 그렇잖아요, 그쵸?
절대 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제가 우리 피 대표님에게 소크라테스 화법으로 질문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 부부 사이에서는 그렇게 질문하면 안 된다고 항상 받아치거든요.
조재웅님께서 경찰 수사관이시라고 라고. 은근히 수사시 생각 정립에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하시네요. <gasps> 와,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asps> 수사하는데 그러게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도움 되셨을지가 되게 궁금하다. 되게 궁금하다.
와.
예.
아, 생각의 로직을 빅데이터 닥터님 영상 보면서 많이 배우죠. 테슬란티어 서로 협력하면 최강일 텐데요. 아예 가능성이 없진 않다고 보지 않나요? 뭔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뭔가 물밑 작업이 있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이제 저는 약간 생각이 다른 게, 예전에는 팔란티어의 입지가 그렇게 높지 않았기 때문에 테슬라와 협력을 해서 뭔가 입지가 되게 높아지는 게 높아져야 될 것 같은 그 기대감이 좀 있었었는데, 요즘 팔란티어 행보를 보면은 이제 거의 넘사벽 수준으로 계속 가고 있어서 테슬라와 굳이 협력하지 않아도
오, 그 정도까지?
예. 예전에는 그러길 바랬어요. 테슬라랑 좀 협력을 해줘서 얘가 좀 입지가 올라갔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거의 이제 독보적으로 진짜 제로투원처럼 친구 관계에 대해 영상을 보고 관계에 대해 평소에 생각을 못했던 것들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네요.
친구 관계에 대한 영상 보시고 생각보다 좀 울림이 좀 있으셨던 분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친구 자체도 하나의 프레임일 수 있잖아, 그치?
그치, 맞아.
프레임에 쌓이는 순간 그 친구에 대해서 괜히 상처를 받게 되고 상처를 주게 되고, 그거에 대한 회의감에서 영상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오메가3 영상 때문에 오신 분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오메가3가 아무래도.
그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메가3가 데이터를 잘 정리해서 잘 알려드려서 강하게 와닿으셨던 것도 있긴 한데, 이제 오메가3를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던 게 저희 영상의 거의 최초였던 것 같아요. 그쵸? 저 좀 보세요.
아, 저한테 <laughs> 얘기하고 있나요?
<laughs> 그러니까 건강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오메가3를 왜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방향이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야 된다라는 그 관점으로 흘러가게 되고, 그래서 아마 좀 다르지 않았나.
부럽다고 하시네요. 좋으시겠어요?
<laughs> 근데 이 외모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다다음 주에 올라갈 영상에서 이제 있는데, 외모로서 주는 만족감은 유한합니다. <laughs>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가 있으니까, 꼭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런가요?
약사에 대한 견해가 궁금하네요.
아, 미래 약사.
AI로 대체될지.
약사를 떠나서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이건 있어요. 약사를 떠나서 전문가 자체가 대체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얘기로 될 것 같은데, 사실 이 얘기도 저희 책에 일부 담긴 했잖아요. 대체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전문가 자체가. 왜냐하면은 이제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전문가라는 게 전문가가 아니라 전문가들이에요. 하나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 전문가가 합쳐져 있는 하나의 그룹 집단이거든요. 그 집단 안에는 편차가 엄청나게 심하잖아요. 실력이 없는 전문가도 있고 실력이 많은 전문가도 있고, 우리가 전문가를 만날 때는 이 중에 누구를 만날지를 몰라요. 그게 가장 맹점이에요. 차라리 전문가 하나를 복제인간을 만들어서 여러 그룹으로 만든다면 그러면 상관이 없겠는데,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나는 실력 있는 전문가도 <laughs> 아니다. 고객의 의료 데이터를 분석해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 서비스를 제 주관적인 사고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팔란티어 영상 보셔서 알겠지만 저희만의 ontology 알고리즘 레이어를 만들어놔서 그거에 맞춰서 분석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일정 퀄리티 이상의 분석이 계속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저 개인적으로 환자 진료할 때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판단을 그냥 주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 놓은 알고리즘 하의 공식을 대입해서 결과를 도출하는 게 항상 퀄리티 이상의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수술이나 시술을 받아야 할 때 의사의 약력 경험이 중요한 것 같은데.
그쵸. 예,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의사의 뭔가 그 지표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약력은 고quality의 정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의사의 경험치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의사들마다 다 그 경험치가 다르고 성격도 다 다르잖아요. 그 경험치에 관련된 정보가 하나의 형태로 일관되게 볼 수 있게 통일성 있는 포맷의 데이터로 나타나서 그것을 비교할 수 있는 단계, 지금 제가 되게 좀 어렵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의사의 경험치가 객관화돼서 드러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앞으로 미래, 의료의 미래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3만 명 이제 기념으로 감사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하게 됐고요.
앞에 보고
저희가 이제 거의 3년 차 이제 넘은 시점에서 3만 명이 됐어요. 진짜 중간에 12번도 넘게 막 닫을까 말까 고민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구독 취소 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앞으로도 더 좋은 퀄리티의 컨텐츠들 많이 올릴 테니까 계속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4년 차에는 40만 명으로 만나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책 출간되는 상황들도 종종 컨텐츠로 올릴 테니까요.
나오면은 <laughs>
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종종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추석 잘 보내세요.
추석 잘 보내세요. 네.